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오늘을 선물로 살라. 오늘을 선물로 살라. 여러분, 선물은 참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선물에는 전하는 이의, 주는 이의 마음이 그 선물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 오헨리가 쓴 단편소설 크리스마스의 선물의 이야기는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 일주일에 팔 불짜리의 셋방에 사는 가난한 신혼부부 델리와 짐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은 가난했지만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부부였습니다. 어느 해 크리스마스가 찾아왔을 때 남편과 아내는 선물을 준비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줄 선물로 시계줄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남편은 시계는 있는데 시계줄이 없어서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녀의 긴 머리카락을 잘라서 팔아서 남편의 시계줄을 선물로 준비합니다. 남편 짐은 자기의 시계를 팔아서 머리빗을 준비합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어서 서로가 선물을 주고받았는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위한 시계줄을 준비했는데 남편은 자기 선물을 위해서 시계를 파는 거예요. 또 남편은 아내의 머리를 위해서 빗을 준비했는데 아내는 이미 머리카락이 다 잘려져 있었던 거예요. 정작 그 선물들을 쓸 수 없게 되었지만 서로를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준 그 마음 때문에 그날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크리스마스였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통해서 작가는 우리에게 이걸 얘기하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비싼, 값비싼 선물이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담아주는 선물이 최고다는 얘기죠. 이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주는 선물이 큰 감동을 주는데 하물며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어떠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금까지 크고 작은 아름다운 선물들을 주셨고 앞으로도 많은 선물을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선물을 받았고 앞으로도 많은 선물을 받게 될 줄 믿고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 있죠. 그것은 돈으로 살 수 없고 빌려줄 수도 없고 빌려 쓸 수도 없고 다시 돌려받을 수도 없는 선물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이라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돈은요, 남에게 빌릴 수 있지만 시간은 못 빌려요. 어제라는 시간을 저축해놨다가 나중에 쓰겠다? 못해요. 내일의 시간을 미리 당겼어요? 이것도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않고 각각 하루 스물네 시간을 공평하게 선물로 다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로 알고 감사하며 산다면 우리의 인생은 차원이 다른 인생으로, 축복된 인생으로 살게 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주신 오늘이라는 선물을 선물로 여기지 않고 의미 없이 그냥 보낸다면은 하나님이 내 손에 쥐어주신 다시는 오지 않을 유일한 그 선물을 잃어버린 헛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아멘. 선물을 다 받았어요. 여러분은 그 선물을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포장도 뜯어보지 않은 채 그냥 흘려보내기 일수입니까? 오늘 본문 전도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너에게 준 오늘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는 전도서 하면 흔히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는 생각만 하는데 오늘 본문은 전도서 전체 중에서 반전의 말씀을 주고 있어요. 허무가 끝이 아니라 오늘을 붙잡아라. 오늘이 은혜의 날이다. 오늘이 축복의 날이다. 오늘이 기쁨의 날이다. 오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선물로 받은 오늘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 선물을 주셨어요. 첫째, 하나님 주신 선물은 따라합니다. 오늘을 살라고 주신 인생의 선물. 인생의 선물. 오늘 본문 삼 장 십일 절 상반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을 선물로 주신 줄 믿으시면 아멘. 근본적인 선물, 삶을 주신 거예요. 오늘을 주신 거예요. 놀라운 축복이죠. 여러분, 이거 선물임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 오늘도 내가 살아있는 것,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아멘. 네. 태어날 때 내 의지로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우리가 삶을 얻고 오늘도 살고 있어요. 내가 오늘 숨 쉬는 것 선물입니까? 놀라운 축복입니다. 뭐 일부 예배 설교 듣고 나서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 못 보는 줄 알았어요. 지난 주간에 사고가 나가서 에어백 터지고 차 폐차되고 그랬는데 하나님 지켜줘서 이렇게 왔다는 거예요. 목사님 못 본 줄 알았어요. 뭐, 천국 가는, 야, 사람이 이렇게 죽, 죽는구나 라고 그냥 순간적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호흡 주신 것, 숨을 쉬게 하신 것, 큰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주께 나와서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것 선물입니까? 아니, 선물이죠. 만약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출세를 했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오늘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선물을 두고 불평불만하기 일색이죠. 왜 나는 이 살기 어려운 각박한 시대에 태어났는가? 왜 나는 더 좋은 집안에서 더 좋은 환경에 태어나지 않았나 불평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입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시간, 내가 있는 자리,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 아름답게 하신 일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나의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해 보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남자와 여자로 태어났어요. 이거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남자를 남자로, 여자를 여자로 태어나게 하신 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런데 어떤 남자는 자신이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않은 것에 아쉬워하고, 어떤 여자는 자신이 남자가 아닌 것을 안타까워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선물을 거부해요. 나는 남자인 게 싫어. 나는 여자야. 여자가 될 거야. 나는 여자인 게 싫어. 난 남자가 될 거야. 트랜스젠더라고 하죠. 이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태어나게 할 때 실수했다. 하나님 실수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각각 남자로 여자로 태어난 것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고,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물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미국에 내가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캐나다나 뭐 유럽 같은 선진국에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 해봤어요? 혹시 야, 내가 부잣집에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우리 아버지가 이건희, 와, 좋겠다. <laughs> 어. 내가 태어날 때 나는 잘못 태어났어. 하나님 실수한 거야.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하는 분이 아닙니다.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남자로 태어난 것, 여자로 태어난 것, 이 시대 이 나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 내가 내 부모님 밑에 태어난 것, 내 부모님을 만난 것, 대한민국 대표교회 대한교회 성도가 되게 한 것, 실수예요? 아니죠. 이거 모두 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인 줄 믿으시면 아멘. 믿어지는 사람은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은 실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실패가 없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솔직히 이 하, 무더운 폭염 좋아요, 싫어요? 아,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저, 저 지금 너무 더워요. 저만 양복 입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여러분, 더워 죽겠는데 이 폭염의 때도 정말 아름다운 것입니까? 때를 따라 아름답다고 한 것은 그 순간이 다 좋다, 다 즐겁다, 다 행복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 모든 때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이 뜨거운 여름이 없으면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올 여름 유난히 덥죠? 기대하세요. 올 가을에 열매가 크게 될 것입니다. 이 더위 속에서 자라는 곡식과 과일이 곧 우리의 밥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무더위에 흘린 땀방울이 가을의 추수가 되어 기쁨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계절 같지만 하나님은 이마저도 아름다운 열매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의 더위, 오늘의 고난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내게 주어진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믿고 오늘도 기도하며 결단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 인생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오늘을 감사하며 받겠습니다. 고난의 때에도 주의 손길을 신뢰하겠습니다. 주신 인생의 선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 라며 결단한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두 번째 선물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주신, 하나님을 찾으라고 주신 영원의 선물이다. 십일 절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왜 우리 인간은 아무리 가져도 만족이 안 될까요? 성공을 해도 공허하고 사랑을 해도 왜 만족함이 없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갈망을 우리 마음에 심었기 때문이에요. 이 갈망은 세상 것으로는 우리에게 부족함을 느끼기 위해서 아무리 세상 것을 갖다 집어도 만족감이 없고 공허하고 의미가 없고 결국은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성공을 해도 허전한 이유, 사랑을 받아도 만족이 되지 않는 이유, 많은 것을 가졌어도 더 큰 의미를 찾고 싶은 이유, 이 모든 갈망이 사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초대장인 것입니다. 연어에게는 귀소 본능이 있잖아요. 오대양을 헤엄치며 살던 연어가 죽을 때가 되면 아무리 먼 바다에 있어도 자기가 태어난 그 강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하찮은 물고기도 때가 되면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하물며 우리 인간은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는 영혼이 있어요. 짐승이 아니에요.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고난을 당할 때, 외로울 때, 그때가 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돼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심장이 두근거리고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짐승은요, 물어뜯고 살려고 해도 그 죄인지도 모르고 죄책감 그런 거 없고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어깨 펴고 지금 짐승들은 살아요. 근데 우리는 거짓말 하나 하고 조금만 속이고 나면은 아, 내가 잘못했나 마음이 두근거리고 죄책감이 막 불러일으켜져서 결국은 하나님을 찾아 나와 용서를 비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초대장이에요. 오라, 오라. 내게로 오라 하나님의 초대장인 거예요. 따라서 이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신호를 무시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부르심을 의지적으로 외면합니다. 나중에 믿겠다. 일 끝나면 믿겠다. 애들 다 키우고 나서 나중에 믿겠다. 교회 나오겠다. 여러분, 그 나중에 그 언젠가가 나에게 오지 않으면 어쩌시려고 그럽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박정희 대통령은 어렸을 때 구미 상모교회 주일학교 출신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고 또 대통령이 돼서도 구미 상모교회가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후락 그 정보부장에게 건축헌금을 보내고 공병대를 보내고 그리고 건축을 도왔던 그런 분으로 늘 마음의 빛이 교회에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이렇게 권유를 받았을 때 나중에 대통령 끝나면 믿겠다. 부시 대통령이 방한을 하고 한미 정상회담을 했을 때 부시 대통령이 보좌관들 좀 잠깐 나가 있으라고 다 나가게 하고 일 대일로 사영리로 대통령이 전도한 거예요. 여러분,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예수 믿고 교회 나갔다면 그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 우리 한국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또 아마 우리나라도 아마 방향이 달라지는 모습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나중에 그 언젠가는 그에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기회입니다. 오늘 지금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지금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오늘 지금이 예수 믿을 때입니다. 오늘이 구원의 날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인 영적인 갈망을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믿고 하나님으로 채우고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일이 아니고 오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 번째 선물은 따라합니다. 오늘을 누리라고 주신 오늘의 선물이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여러분, 오늘이 중요합니다. 오늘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이 선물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즐기고 오늘을 누리며 기뻐하는 선물 같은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실수가 뭘까요? 첫째는 과거를 추억하는 실수를 합니다. 그때가 참 좋았었는데 그때 그 좋았던 시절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오늘을 즐기고 기뻐하고 누려야 되는데 과거에 붙잡혀서 과거만 쳐다보고 과거만 추억하며 사는 거죠.
연로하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만나면 옛날 신앙의 얘기, 교회 생활 얘기를 합니다. 아, 내가 왕년에 교회 생활을 참 열심히 했지. 나 때는 말이야. 그때는 그 열심히, 그 뜨거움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어. 어, 참 대단했어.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영 시원치가 않아. 어. 여러분, 신앙은 결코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지난 날 동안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내가 경험했던 기쁨과 뜨거움을 추억하는 건 나쁜 것이 아니죠. 그런데 문제는 과거만 추억할 뿐 오늘 새로운 추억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신앙의 추억을 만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십 년 전, 이십 년 전 과거의 신앙의 추억만 되더듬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을 과거의 신앙을 추억하는 날이 아니라 새로운 신앙의 추억을 만드는 날로 삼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는 두 번째 실수는 내일로 미루는 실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해야 할 일을 오늘 누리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일을 내일로 또는 나중으로 미루고 있는 일은 그것은 또 없습니까? 문제는 어떤 일이든 내일로 미루거나 나중으로 미루면 결코 그 일을 잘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예를 들어 보면 오늘 실컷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라는 사람이 다이어트 성공한 거 봤어요? 오늘 실컷 놀고 내일부터 공부 열심히 할 거야 라고 하는 학생 중에서 정말로 그 다음 날부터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 봤어요? 오늘을 허비하는 사람은 내일도 허비하는 법이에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해야 됩니다. 오늘 해야 됩니다. 아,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내일부터 기도해야지. 내일부터 성경 읽어야지. 좀 형편 좀 나아지면 십일조 해야지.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봉사해야지. 대학 들어가면은 교회 열심히 해야지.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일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만 내 것입니다. 내일은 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차려진 밥상, 오늘 주어진 일터, 우리가 함께 사는 가족, 오늘 만나는 사람들, 이렇게 함께하는 예배의 자리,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즐기세요. 아멘. 오늘을 기뻐하세요. 아멘. 오늘 행복하세요. 아멘. 오늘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우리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하루를 낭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십시다. 오늘 감사합시다. 오늘 겸손합시다. 오늘 기뻐합시다. 오늘 찬양합시다. 오늘 전도합시다. 어제는 지나갔습니다. 내일 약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늘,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매일 아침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시간 상자를 주실 때 그 상자를 선물인 줄 알고 감사로 열어서 그 선물 상자에 믿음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사랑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채우고 찬송을 채우고, 그래도 아멘 안 해요. 친절함을 채우고 정직을 채우고, 하루가 얼마나 복된 거, 얼마나 귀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하루하루를 하나님 주신 선물인 줄 알고서 오늘을 내 인생의 최고의 날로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